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컴패티션 그리고 하루 캠프에 이어 큐 앤 에이 시간까지 함께하게 된 모비 김일홍입니다. 평소 안무를 짜실 때 새로운 길이나 움직임을 많이 연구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만의 팁이나 연습 방법이 있으실까요? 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당연히 있겠죠. 팁이나 연습 방법이. 근데 어, 연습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그냥 여러 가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연습하는 거죠. 하지만 팁을 드리자면 내비게이션에 목적지를 찍어놓고 지도를 따라가는데 괜히 한번 이 길로 가면 어떨까 싶어서 내비게이션대로 따라가지 않고 샛길로 빠져보는 거죠. 뭔가 그 샛길이 주는 짜릿함, 혹은 보지 못한 풍경, 어, 이런 것들을 조금 춤을 통해서 찾아가는 게 저만의, 어, 팁이라면 팁일 수 있겠습니다. 이걸 조금 한번 풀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목적지를 처음에 제가 얘기했었는데, 제가 춤을 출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뭐 프리스타일 할 때나 안무를 할 때나 혹은 배틀에서 춤을 출 때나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큰 이미지를 엄청 떠올려요. 뭐 내가 상대방에게 혹은 제 춤을 보고 있는 특정 누군가에게 이런 모습으로 비춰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장 먼저 떠올리고 춤을 추는데, 뭐 그 이미지는 자유로워요. 아무거나 생각하셔도 돼요. 뭐 멋있어 보이고 싶은 춤, 뭐 되게 댄싱이 좋아 보이고 싶은 춤, 혹은 테크닉적으로 엄청나게 레벨이 높은 춤, 뭐 어떤 거든지, 어떤 거든지 제 머릿속에 음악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생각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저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그 이미지를 잘 풀어나가서 그렇게 보이도록 노력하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 와중에 저는, 어, 기존에 연습해오던 방식이 이런 길이라면 여기서 한 번쯤은 꺾어서 가면 어떨까? 혹은 이거랑 이 동작은 절대 붙여서 내가 해본 적이 없는 걸 내 스스로도 직감적으로 알고 있지만 그냥 이 다음에 이걸 한번 던져볼까? 라는 생각으로, 어, 많이 춤을 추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고, 어, 실패라고는 말할 수 없겠죠. 춤에 실패는 없으니까. 그냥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는 거겠죠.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긴 하지만 음, 결과론적으로 그 순간은 어차피 춤의 일부기 때문에 그 순간만 놓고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췄던 총 시간 동안의 춤을 쭉 리뷰해 보면서 피드백을 해봤을 때 어? 이런 흐름도 나쁘지 않네 라고 저에게 납득이 된다면 그 춤도 저에겐 좋은 춤이 되는 거고, 그런 춤들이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특이하거나 새롭거나 뭔가 좀 새로운 콤비네이션이라는 이미지로 다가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론 매번 새로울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한계가 있고 그 경험들이 처음에는 성공하지 않을 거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 그것들이 몇 번의 몇 번의 시도 끝에 제가 할 수 있는 저만의 뭔가의 하나의 방식으로 자리 잡을 것이고, 이제 또 그 방식 위에 또 무언가가 새로운 것들을 제가 끼워 넣음으로써 혹은 불편한 것들을 끼워 넣음으로써 그걸 잘 해결하기 위해서 또 연습을 하고 머리를 굴리고 그 순간적인 느낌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겠죠. 어, 뭐 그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서 그리고 제가 습득해온 몸이 반응하는 그런 본능 속에서 막 섞여서 제 춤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은 연습을 많이 하시고 경험을 많이 쌓으시고 그 와중에 그것들을 소소하게 혹은 확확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즉흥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자기의 춤을 탄탄하게 만드는 것만큼 새로운 길을 만들고 어, 새로운 재미있는 콤비네이션을 만드는 거에 도움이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그것들이 성공하지 않더라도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무언가 내가 아직은 제대로 느끼고 있지 못하구나, 몇 번 더 해보자, 몇 번 더 해보고 이건 다른 음악 해보면 어떨까, 어떤 식으로 풀어보면 어떨까 라는 고민을 계속 끊임없이 하면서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시도하시다 보면 비록 그, 그 파트는 성공하, 성공하지 못할지 몰라도 그로 인해서 아마 다른 것들이 엄청 많이 생겨날 거고, 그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만의 유니크한 길과 유니크한 뭔가의 콤비네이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 네, 캠프, competition, 어, 그리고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이 순간 큐 앤 에이까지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음에 저는 또 다른 모습으로 다른 장소에서 어, 다른 댄싱으로 여러분들과 어, 만나 뵙기를 바라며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